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라는 것을 비유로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라고 하나님 나라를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농부가 뿌린 어떤 씨가 길가에 떨어지게 됩니다. 지금 파종할 때 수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과학적인 영농을 하죠. 그래서 씨를 뿌릴 때 최적의 간격을 따집니다. 그리고 유지해서 일정하게 씨를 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전에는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지금 저 그림처럼 농부가 씨를 한 움큼 소쿠리에 담아가지고 와서 한 손이나 어깨에 메고 어떻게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뿌려지면 그 씨를 좌우로 넓게 뿌리게 되죠. 그럼 이 손에, 농부의 손에서 떠난 이 씨는 방사형 모양으로 흩어져서 밭에서 퍼져 어, 심겨지게 되죠. 씨 뿌린 자가 밭에 나가서 씨를 뿌렸는데 그 씨가 오늘 본문에는 네 가지 장소에 떨어져서 각각 다른 결과를 맺게 된다라는 것을 소개해 주고 있는 겁니다. 어떤 씨는, 여기서 지금 말씀하는 씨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은 이 씨가 땅에 떨어져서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이 땅에 떨어져서 그것이 열매를 맺기 시작하면 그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그 씨를 받지 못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없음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말씀, 이건 뭡니까? 복음이겠죠. 그러니까 복음이, 이 말씀이 뿌리 내리는 사람은 가장 먼저 누구를 얘기하겠습니까? 뿌리, 이걸 처음 와서 뿌린 사람은 그리스도를 얘기하겠죠. 그리고 그것을 받아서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또 그와 함께 동일하게 농부가 되어 뿌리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는 자는 예수님을 비롯해서 그분을 머리로 하는 모든 사람, 교회의 성도들을 얘기하겠죠. 자, 첫 번째, 길가에 뿌리워진 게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길가에 뿌리워진 이 씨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자예요. 다시 말하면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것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라고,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씨가 땅에 떨어지고 골고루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지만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심령은 길가에 뿌려진 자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사람의 마음에 뿌려져요. 그 사람의 마음에 뿌려진 복음의 씨가 받아들여지고 뿌리를 내리고 그래서 열매를 맺는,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겠지만, 그렇지 않고 길가밭처럼 딱딱하고 굳어져서 씨앗이 그 위에 그대로 떨어져 있으면 어떡합니까?
새가 와서 그것을 가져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분명히 복음의 씨가 떨어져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었지만 이 사람은 그걸 받아들일 그런 마음이 없어요. 강팍하고 단단하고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 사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무 변화도 없습니다. 복음이 떨어지지만 그 사람에게는 아무 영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이전과 다를 바가 없는 멸망의 백성, 심판받을 백성으로 그대로 머물러져 있는 겁니다. 불신자의 경우가 그렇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또 어, 복음을 믿겠다고 이야기해서 교회에 나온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딴 생각을 하거나 졸거나 아예 어, 말씀에 무관심하거나 듣고 이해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지 않거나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큰 길가밭과 같아서 말씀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럼 새가 와서 가져가듯이 사탄이 어떻게 합니까? 그 마음에 떨어진 말씀을 걷어가 버린다는 겁니다. 자, 길가에 뿌려진 씨는 길가 위에 그대로 노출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 씨를 제일 반기는 건 뭘까요? 새입니다. 자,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먹이를 사냥하는 새들은 눈이 아주 좋습니다. 새들은 몸통에 비해서 눈이 크게 만들었어요. 이유는 먹이 사냥을 잘하도록 그렇게 만들었겠죠. 새들이 작은 그 씨를 단숨에 발견하고는 손살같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어떡합니까? 그것을 쪼아 먹어버리게 되죠. 하나님의 나라의 씨가 땅에 묻혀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되면 최소 몇 배요? 오늘 성경의 말씀 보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어서 풍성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 말씀을 그대로 놔두고 어떻게 길가밭처럼 노출되게 내 마음에 말씀을 뿌리내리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새의 한 끼 식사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의 씨를 받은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가 그 씨를 가져가기 때문에 그 씨가 뿌려지기 전 이전의 전 상태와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복음이 떨어졌지만 그 사람은 이전과 이후와 복음을 받은 이후와 아무 변화가 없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교회를 수십 년 다녀봐도 똑같아요. 강팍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이 복음의 씨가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이 땅에 떨어져서 그것이 열매를 맺게 해야 되는데 그것을 길가밭처럼 단단하게 굳어져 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자, 길가의 마음. 다시 말하면 마음이 굳어진 사람은 왜 마음이 굳어져 있는 걸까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왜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무감각하고 들은 채 만치 하는 걸까요? 여기에 해답의 말씀이 있습니다. 에스겔 삼 장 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때로는 마음이 굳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지금 뭐 어쩔 땐 정말 뜨거워서 막 열매 맺는 신앙까지 갔다가도 또 마음이 어떻게 해요? 강팍해져요. 단단해져요. 그러니까 세상의 삶으로 계속 반복되다 보니 어떡합니까? 강팍해지고 굳어져서 하나님 말씀이 들어, 들어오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갑자기 믿어지지도 않, 않는 그런 신앙의 상태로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죄를 반복해서 짓, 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경한다는 것은 회개한다는 건데 회개의 삶이 따라오지 않는 거죠. 그럼 어떡합니까? 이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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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에 불순종한 삶이 거듭되고 반복되고 불순종한 삶을 지속하다 보니 양심이 굳어지게 되고 뻔뻔해지게 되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들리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마음이 굳어진 자를 향하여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희 마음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시면 이걸 기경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밭은 때때로 한 번씩 기경해 줘야 되겠죠. 그래야 어떡합니까? 다시 씨앗이 떨어져도 그것을 수용할 옥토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가만히 내가 이전에 열매 맺은 땅이라고 해도 내버려 둔다면 굳어지고 딱딱해져서 그 씨앗이 어떻게 땅에 떨어져도 받아들일 밭이, 밭 상태가 되지 않는 겁니다. 교회를 여러분이 십 년, 이십 년 오래 다니다 보면 이런 상태가 돼요. 그럼 어떡합니까? 기경해야 되는 거예요. 기경하는 것은 굳어진 밭을 농부가 쟁기로 갈아엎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밑에 땅이 뒤집어지고 그리고 위에 땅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굳어진 땅이 부드럽게 변하는 거예요. 여기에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굳어진 땅을 부드럽게 해서 흙이 이 하늘나라의 복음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그것을 품을 수 있게 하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회개하고 말씀을 듣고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땅을 기경하는, 여러분의 마음의 밭을 기경하는 상태로 이 시간에 오면 말씀이 쑥쑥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상태, 세상의 삶을 살고 세상의 것 때 염려, 근심, 걱정의 삶으로 살아나가고 하나님 말씀을 남의 것처럼 수용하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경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살아왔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딱딱해져 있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기경하라는 것은 회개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회개해서 내 마음의 밭을 갈아엎어야 돼요. 갈아엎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떨어지고 거기에 어떻게 해요? 밭이 그냥 더 좋은 밭이 되게 하려면 거기에 퇴비도 넣고 비료도 넣어서 골고루 또 섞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경하면서 뒤집어 엎으면서 그런 영양 있는 밭이 되게 만들어 주게 하려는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죄로 말미암아 굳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것도 모르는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고 반복해 죄를 짓다 보면 내가 죄 가운데 거해져서 내 심령이 강팍해져 있다는 사실을 모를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 마음이 굳어져 있구나라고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다 큰일 나겠구나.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무릎 꿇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내 심령을 기경해야 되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이 그래도 깨닫지 못할 때는 때로는 징계와 고난이 닥치게 해서 깨닫게 할 때가 있어요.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그 순간 어떻게 해요? 무릎 꿇고 회개한 자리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 깨달음이 오면 즉시 다른 거 다 집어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와서 그 마음을 기경해야 합니다. 그것은 곧 우리가 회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뉘우치는 반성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이 환경에 얽매일 수밖에 없어요. 사람에게 얽매여요. 장소에 얽매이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관계에 얽매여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합니다. 우리는 죄를 짓게 만드는 환경을, 그리고 죄를 짓게 만드는 사람을, 장소를, 관계를 떠나야 돼요. 그리고 과감히 끊어 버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귀의 유혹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혹시 내 마음이 요즘 길가의 마음이지 않은가? 내 자신 상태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간단해요. 말씀을 들어도 별 감흥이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깨달음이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기쁨이 없어요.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는 삶이 없으니 무감각해져 있는 삶을 살아나가는 거예요. 만일 그렇다면 나는 지금 길가 밭의 상태인 겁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자꾸 딴 생각을 합니다. 졸음이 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듣기 위해 준비해야 되거든요. 밭을 갈아와야 되는데 안 하고 급하니까 그냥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말씀이 당연히 씨앗이 떨어져도 수용할 능력이 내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설교 들으면서 딴 생각하거나 어, 졸거나 어, 다른 예, 행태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길가 마음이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깨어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부지런한 농부로 거듭나십시오. 묵은 땅을 갈아엎으십시오. 기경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회개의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숨겨진 나쁜 습관이나 죄가 있다면 이 시간 낱낱이 하나님 앞에 고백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어디서 나의 신앙이 떨어졌는가? 내 마음이 왜 굳어졌는가? 왜 길가의 마음이 되었는가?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말씀을 듣고 다시 회개해서 내 마음의 밭을 기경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십 년, 이십 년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그 촛대를 옮겨버리시겠다고 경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할 때 길가의 마음을 기경하고 옥토의 마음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 마음밭입니다. 어떤 밭이 있나요? 씨앗이 땅에 떨어졌어요. 하늘, 하늘나라의 씨앗이. 그런데 얕은 돌짝밭에 지금 그림처럼 떨어진 경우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이 사람들은 받아요. 흙이 있으니까 어쨌든. 그 속에 근데 뿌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돌이기 때문에 잠시 견뎌요. 근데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가 없겠죠.
그렇죠. 이 돌짝밭도. 그래서 결과적으로 볼 때 씨 뿌리는 자에게 아무런 기쁨도 아무런 유익도 되지 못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에 선포되었을 때 이 돌짝밭의 사람도 즉시 기쁨으로 받습니다. 아멘도 할 줄 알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의 상태가 이 말씀의 씨앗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환난이나 박해가 다가오면 어떻게 해요? 신앙이 넘어지고 마는 거죠. 왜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못할까요? 지금 여기 이야기를 하죠. 왜냐, 왜냐하면 돌밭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흙이 많아야 돼요, 좋은 밭은. 그래서 그 수용력이 생기는 건데 이 밭은 흙이 얇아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돌이 많아요. 흙이 많지 않고 뭐가 많아요? 돌이 많아요. 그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가 있는 밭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 마음에도 똑같아요. 마음밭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마음밭에 돌이 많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마음의 돌이 뭘까요? 예? 세상에 좀 씨를 뿌리는 밭에 보면 돌짝밭에 그 자갈들 돌들은 알겠는데 우리 마음의 돌은 뭘까? 마음의 밭에 돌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인생의 어느 순간에 내 안에 돌덩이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 신앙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거에 깊은 상처가 있어요. 이게 돌이 돼서 어떤 말씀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열등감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겸허하지 못해요. 열등감이 있는 사람은 겸손하지 못합니다. 자기를 계속 드러내요. 내가 한 걸 나타내야 돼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어, 계속 떠드는 거예요. 내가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다른 사람이 한 것 내가 하고 막 이렇게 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또 비교의식이 있어요. 우울증이라는 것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부모에게 받은 상처가 있을 수 있겠죠. 부부간에 받은 상처, 성장 과정에 받은 상처, 이것들이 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자꾸 나의 신앙 성장을 가로막는 요인, 다시 말해서 돌이 되는 거예요. 때로는 이 돌과 같은 이 상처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고 그리고 그만두는 사람까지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이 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 말씀 받아들이고 뿌리 내려서 성장하는 신앙의 삶을 살고 싶은데 왜 이렇게 내 마음엔 돌이 많은 걸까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가, 방망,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방망이가 되어서 그 돌덩이를 부서뜨려 주겠다라고 지금 약속해 주고 있는 겁니다. 방법은 하나예요. 뭐냐면 하나님 말씀의 방망이로 내 심령의 돌덩이들을 부서뜨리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돼요. 그럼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칩니다. 어, 때로는 그것이 충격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어, 어, 내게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야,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의 방망이가 나를 계속 두들겨 패게 되면 몇 달이 그것이 걸릴 수 있고 몇 년이 걸릴 수 있겠지만 어떡합니까? 내 마음의 상처의 돌덩어리, 쓴뿌리의 돌덩어리들이 하나 둘씩 부서지고 다시 옥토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수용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밭이 될 줄 믿습니다. 아직도 여러분이 교회 나오지만 한이 있습니까? 내 마음에 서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듣는 자리로 나와야 돼요. 듣고 또 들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방망이가 되어서 여러분의 마음의 돌덩이들을 깨뜨려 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옥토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어떤 밭입니까? 가시떨기 밭이에요. 하나님의 씨가 가시떨기 밭에 떨어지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가 될 수가 없어요. 왜입니까? 이렇게 설명해요. 자라나는 가시에 의해서 씨의 생명이 막혀서 성장하지 못함으로 아무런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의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 기본적으로 얘기할 때 열매 맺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뭐라고요? 열매 맺는 거예요. 열매 맺지 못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자, 가시떨기에 뿌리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가 교회는 나오는데 어, 이 가시와 같은 것들이 내게 있어서 성장치 못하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구나. 세상의 염려를 원문으로 보면 이 세대의 염려라고 얘기하고 일시적이고 세속적인 생활에 대한 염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얼른 생각하면 세상에 살다가 보니까 수많은 걱정거리가 생겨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염려란 세상살이에 사실상 도움이 안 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키가 작아요. 아, 나 키가 좀 커졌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여러분이 바라고 소망한다고 키가 커져요? 그럴 수 없거든요. 염려한다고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려라. 아멘. 예, 이렇게 되기 시작하고 그것이 믿음이 되기 시작하면 어떡합니까? 여러분은 다시 열매 맺는 밭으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재물의 유혹의 원문을 보면 부의 유혹, 부, 그러니까 부, 그리고 부의 즐거움, 그리고 부의 속임수, 이런 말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물질 만능의 시대에 살고 있고, 또 우리나라 굉장히 어떡합니까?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 물질이면 될 것 같아요. 돈이 많으면 이것저것 내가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유혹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재물 곧 그 자체는 죄가 아니지만 죄 가운데 빠지게 하는 유혹의 위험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하나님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신뢰하고 섬기는 것이 오늘날 뭐예요? 바로 재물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재물은 삶의 필수적인 요소이지만 잘못된, 어떻게 보면 그 우리가 부하면 행복해질 거라고는 착각 가운데 빠지게 해주거나 또 재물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교만해지거나 믿음의 길을 떠나게 만들거나 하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눈앞에 두고도 재물에 대한 염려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간 청년 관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부자 청년은 어떻게 해요? 돈이 많아요. 그 주님이 나를 따르라 했더니 따라갈 수 있었어요? 없어요? 걱정하며 돌아갔다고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수많은 신앙인들이 바로 이래요. 예, 주님이 나를 따르라고 하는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결정적인 순간에 어떻게 해요? 물질의 유혹으로, 재물의 문제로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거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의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경계하는 이 내용이 왜 그런지를 지금 이 어떻게 해요? 가시떨기 밭에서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지금 가로막고 막고 있는 수많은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 물질의 유혹 이런 것들로 나의 신앙이 지금 막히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은 네 번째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희는 옥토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옥토와 같은 자의 것인 거예요. 이는 복음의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깨닫고 결실하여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을 듣고 깨닫고 결실하는 자, 그들의 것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 밭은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백 배든 육십 배든 삼십 배든 뭘 맺어요? 결실을 맺는다라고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땀을 흘리며 수고함으로 씨를 뿌리는 자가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씨를 뿌렸어요. 뿌리는 자가 바라는 게 뭐, 뭘까요?
열매 맺는 거죠. 아무 일이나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렇죠? 열매가 없다면 씨 뿌린 예, 농부의 수고가 헛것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방법은 뭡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복음의 씨가 길가에 뿌려진 경우가 될 수도 있고요. 흙이 얕은 돌짝밭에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가시떨기와 같은 밭이 되어서 재리와 염려, 어, 이런 세상의 재물의 유혹 때문에 가로막혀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치 못하고 가로막혀 있다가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씨 뿌리는 자에게 큰 보람과 만족과 기쁨을 주는 좋은 땅에 복음의 씨가 떨어지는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놀라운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되겠죠.